전유진, 한일톱텐쇼에서 돌파 무대로 조영수를 경악시키며 "이 목소리가 바로 음악의 미래다" 라고 외치게 했다. 마지막 곡에서의 파격적인 변화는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녀가 입을 열자마자 무대 위 공기는 순식간에 달라졌다. One Night Only 첫 음이 흐르며 전유진의 목소리는 공간을 가득 채웠고 그 울림은 단순히 청각을 자극하는 수준을 넘어 감정을 흔들고 마음을 적셨습니다. 노래는 점점 고조되었고 그녀의 고음이 절정을 향해 치달을 때 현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과 전율 사이를 오갔습니다. 특히 그녀의 보컬은 기교나 힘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한음 한음의 감정을 담아 관객의 심장에 직접 말을 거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One Night Only, 노래를 넘어선 한편의 드라마. 곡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눈빛과 호흡, 그리고 감정의 농도는 무대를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하나의 드라마로 만들어냈고 그 안에서 전유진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주인공으로 우뚝 섰습니다. 이 무대를 통해 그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곡의 서사를 살아 숨쉬게 만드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또 한 번 입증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 폭발하듯 터진 기립박수는 단지 노래에 대한 찬사가 아닌 감동을 안겨준 이야기꾼 전유진에게 바치는 헌사였습니다. 모두를 놀라게 한 예측 불가의 반전, 댄스 퍼포먼스. 하지만 이날의 진짜 반전은 노래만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중반, 전유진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감각적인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켰습니다. 발라드의 섬세한 감정선을 이어받아 이어지는 댄스는 단순한 안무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녀의 움직임 하나하나는 음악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무대를 또 하나의 예술로 재탄생시켰습니다. 특히 절제된 섹시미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풋풋한 사랑스러움은 전유진만의 독보적인 매력이었고 이 데뷔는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순간 무대는 콘서트장의 열기로 바뀌었고 관객들은 놀라움과 흥분 속에 숨을 죽인 채 그녀의 모든 움직임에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강렬한 반전 무대를 지켜보던 심사위원 조영수는 무대가 끝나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탄성을 내질렀고 이어 "이 목소리는 단순한 현재가 아닙니다. 전유진은 한국 음악의 미래예요" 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멘트가 아니라 음악계 거장이 한 아티스트에게 보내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그가 느낀 전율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실제로 이 장면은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게 진짜 반전이다. 댄스도 이렇게 잘한다고 전유진이 드디어 터졌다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고 관련 영상은 순식간에 수십만 뷰를 돌파하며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정적인 이미지와는 또 다른 면모. 그러나 그 안에서도 변하지 않는 진정성. 그날의 무대는 전유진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대중에게 각인시킨 단순한 한 회차가 아닌 경력의 전환점이었습니다. 경쟁의 판도를 뒤흔들다. 압도적인 승리. 이날 무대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경쟁의 판도 자체를 뒤흔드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막강한 보컬 실력과 풍부한 경력을 지닌 환희, 그리고 독특한 음색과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한 혜량이라는 쟁쟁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전유진은 단 한 곡으로 모든 흐름을 뒤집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서 감성과 스토리, 그리고 무대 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순간의 힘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단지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감동의 정점이었기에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가 자연스럽게 그녀에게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사 결과는 그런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심사위원 점수는 물론 현장 투표에서도 전유진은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고 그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그녀의 눈가에는 감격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마치 자신의 음악 인생을 압축해 놓은 듯한 무대였기에 그 감동은 그녀 자신에게도 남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상 소감을 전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은 더욱 또렷하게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큰 무대에서 제 음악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결과까지 주셔서 믿기지 않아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이 짧은 말 속에는 무명의 시간을 견디며 쌓아온 노력, 노래를 향한 진심, 그리고 무대를 향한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우승은 단순한 1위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하나의 감동 서사였습니다. 전유진은 이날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정표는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여정에 더 큰 기대를 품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밖의 반전 매력, 인간미 넘치는 아티스트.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눈빛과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았던 전유진.
그러나 방송 중 공개된 인터뷰와 백스테이지 장면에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랑스럽고 인간적인 매력이 드러났습니다. 긴장이 풀린 듯 수줍게 웃으며 또박또박 말을 이어가는 그녀의 모습은 앞서 보여줬던 강렬한 무대와는 180도 다른 분위기로 팬들의 마음을 또 한 번 흔들었습니다. 특히 진지한 질문에는 진심 어린 답변으로 진중함을 보여주고 동료 출연자들과 함께할 땐 장난기 가득한 눈빛으로 분위기를 밝히는 등 프로와 소녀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는 반전 매력은 보는 이들의 미소를 자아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움은 꾸며낸 이미지가 아닌 전유진이라는 사람 자체의 매력에서 비롯된 것이었기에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하는 동시에 일상에서는 친근하고 정감 가는 태도로 다가가는 그녀의 모습은 팬과 대중 모두를 사로잡는 힘 그 자체였습니다. 방송이 끝난 직후 무대 위의 유진도 좋지만 무대 밖의 유진은 더 사랑스럽다는 댓글이 쏟아졌고 그녀의 팬카페와 SNS 팔로워 수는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극적인 온도차를 지닌 전유진은 단순한 퍼포머를 넘어 별표 별표 진짜 사람 냄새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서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존재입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카메라 밖에서의 순수함이 조화를 이루며 그녀는 지금 모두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음악의 미래 전유진, 새로운 여정의 시작. 코리아 재팬 탑10쇼에서의 승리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 속 한 차례의 우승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동안의 시간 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실력과 진심이 빛을 발한 순간이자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더 이상 가능성의 영역이 아닌 지금 이 순간 음악계를 이끄는 존재로 떠올랐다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온 폭발적인 에너지, 무대를 압도하는 표현력, 그리고 그 속에 녹아든 그녀만의 섬세한 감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신인을 넘어 진짜 무대를 만드는 아티스트로 거듭났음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단 한 번의 무대였지만 그 임팩트는 누구보다 강렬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관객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으며 방송 직후 온라인에서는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후에도 그녀의 목소리와 존재감은 오래도록 잔상처럼 남았고 사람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그녀가 앞으로 들려줄 음악은 어떤 장르든 어떤 무대든 상관없이 반드시 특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유진은 이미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기술을 넘어 진심으로 노래하고 퍼포먼스를 넘어 감동을 전할 줄 아는 감성의 전달자라는 것을. 음악의 미래라는 찬사를 등에 업고 이제 전유진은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음악 커리어가 아닌 한 세대의 감정을 어루만지고 기억될 수 있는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함께 듣고 싶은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도 조용히 그녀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코리아 재팬 탑10쇼를 통해 단순한 오디션 출신 가수를 넘어 무대를 이야기하고 감동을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증명했습니다. 강렬한 퍼포먼스와 섬세한 감정 표현, 그리고 반전 매력까지 모두 갖춘 그녀는 대중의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을 동시에 사로잡았습니다. 이제 전유진의 무대는 단지 음악이 아닌 한 편의 작품으로 기억된다. 앞으로 그녀가 써내려갈 음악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One Night Only, One Night Only. 첫 음이 흐르며 전유진의 목소리는 공간을 가득 채웠고 그 울림은 단순히 청각을 자극하는 수준을 넘어 감정을 흔들고 마음을 적셨습니다. 노래는 점점 고조되었고 그녀의 고음이 절정을 향해 치달을 때 현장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과 전율 사이를 오갔습니다. 특히 그녀의 보컬은 기교나 힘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한음 한음의 감정을 담아 관객의 심장에 직접 말을 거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습니다. 곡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눈빛과 호흡, 그리고 감정의 농도는 무대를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하나의 드라마로 만들어냈고 그 안에서 전유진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주인공으로 우뚝 섰습니다. 이 무대를 통해 그녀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노래의 서사를 살아 숨쉬게 만드는 진정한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또 한 번 입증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 폭발하듯 터진 기립박수는 단지 노래에 대한 찬사가 아닌 감동을 안겨준 이야기꾼 전유진에게 바치는 헌사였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진짜 반전은 노래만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중반, 전유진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감각적인 댄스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켰습니다. 발라드의 섬세한 감정선을 이어받아 이어지는 댄스는 단순한 안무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녀의 움직임 하나하나는 음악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무대를 또 하나의 예술로 재탄생시켰습니다. 특히 절제된 섹시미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풋풋한 사랑스러움은 전유진만의 독보적인 매력이었고 이 데뷔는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순간 무대는 콘서트장의 열기로 바뀌었고 관객들은 놀라움과 흥분 속에 숨을 죽인 채 그녀의 모든 움직임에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강렬한 반전 무대를 지켜보던 심사위원 조영수는 무대가 끝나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탄성을 내질렀고, 이어 이 목소리는 단순한 현재가 아닙니다. 전유진은 한국 음악의 미래예요. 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멘트가 아니라 음악계 거장이 한 아티스트에게 보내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그가 느낀 전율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전유진 신드롬, 온라인을 뒤흔든 반전 매력. 실제로 이 장면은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게 진짜 반전이다. 댄스도 이렇게 잘한다고. 전유진이 드디어 터졌다. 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고, 관련 영상은 순식간에 수십만 뷰를 돌파하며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정적인 이미지와는 또 다른 면모. 그러나 그 안에서도 변하지 않는 진정성. 그날의 무대는 전유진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대중에게 각인시킨 단순한 한 회차가 아닌 경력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이날 무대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 경쟁의 판도 자체를 뒤흔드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막강한 보컬 실력과 풍부한 경력을 지닌 환희, 그리고 독특한 음색과 스타일로 무대를 장악한 혜량이라는 쟁쟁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전유진은 단 한 곡으로 모든 흐름을 뒤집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서 감성과 스토리, 그리고 무대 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순간의 힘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단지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감동의 정점이었기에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가 자연스럽게 그녀에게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사 결과는 그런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심사위원 점수는 물론 현장 투표에서도 전유진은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고, 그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그녀의 눈가에는 감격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마치 자신의 음악 인생을 압축해 놓은 듯한 무대였기에 그 감동은 그녀 자신에게도 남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상 소감을 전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은 더욱 또렷하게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큰 무대에서 제 음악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결과까지 주셔서 믿기지 않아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이 짧은 말 속에는 무명의 시간을 견디며 쌓아온 노력, 노래를 향한 진심, 그리고 무대를 향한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우승은 단순한 1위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하나의 감동 서사였습니다.
전유진은 이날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정표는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여정에 더 큰 기대를 품게 만들었습니다. 무대 위 카리스마, 무대 밖 사랑스러움, 전유진의 반전 매력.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눈빛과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았던 전유진. 그러나 방송 중 공개된 인터뷰와 백스테이지 장면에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랑스럽고 인간적인 매력이 드러났습니다. 긴장이 풀린 듯 수줍게 웃으며 또박또박 말을 이어가는 그녀의 모습은 앞서 보여줬던 강렬한 무대와는 180도 다른 분위기로 팬들의 마음을 또 한 번 흔들었습니다. 특히 진지한 질문에는 진심 어린 답변으로 진중함을 보여주고 동료 출연자들과 함께할 땐 장난기 가득한 눈빛으로 분위기를 밝히는 등 프로와 소녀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는 반전 매력은 보는 이들의 미소를 자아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움은 꾸며낸 이미지가 아닌 전유진이라는 사람 자체의 매력에서 비롯된 것이었기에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습니다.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하는 동시에 일상에서는 친근하고 정감 가는 태도로 다가가는 그녀의 모습은 팬과 대중 모두를 사로잡는 힘 그 자체였습니다. 방송이 끝난 직후 무대 위의 유진도 좋지만 무대 밖의 유진은 더 사랑스럽다는 댓글이 쏟아졌고 그녀의 팬카페와 SNS 팔로워 수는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극적인 온도차를 지닌 전유진은 단순한 퍼포머를 넘어 진짜 사람 냄새나는 아티스트로서 대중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존재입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카메라 밖에서의 순수함이 조화를 이루며 그녀는 지금 모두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음악의 미래 전유진, 이제 시작될 그녀의 위대한 여정. 코리아 재팬 탑 10쇼에서의 승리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 속 한 차례의 우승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동안의 시간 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실력과 진심이 빛을 발한 순간이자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더 이상 가능성의 영역이 아닌 지금 이 순간 음악계를 이끄는 존재로 떠올랐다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온 폭발적인 에너지, 무대를 압도하는 표현력, 그리고 그 속에 녹아든 그녀만의 섬세한 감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신인을 넘어 진짜 무대를 만드는 아티스트로 거듭났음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단 한 번의 무대였지만 그 임팩트는 누구보다 강렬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관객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으며 방송 직후 온라인에서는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후에도 그녀의 목소리와 존재감은 오래도록 잔상처럼 남았고 사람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그녀가 앞으로 들려줄 음악은 어떤 장르든 어떤 무대든 상관없이 반드시 특별할 것이다. 왜냐하면 전유진은 이미 증명했다. 그녀는 기술을 넘어 진심으로 노래하고 퍼포먼스를 넘어 감동을 전할 줄 아는 감성의 전달자라는 것을. 음악의 미래라는 찬사를 등에 업고 이제 전유진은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음악 커리어가 아닌 한 세대의 감정을 어루만지고 기억될 수 있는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함께 듣고 싶은 사람들은 지금 이 순간도 조용히 그녀의 다음 무대